안녕하세요. 경의방식대로 경희쌤입니다. 오늘은 삼각형의 넓이를 가지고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각형 넓이를 구하시려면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인 걸 아시잖아요? 그럼 높이를 구해야 되겠죠. 그럼 그 높이를 어떻게 구할 것이냐? 당연히 수선이 필요하겠죠? 예, 봅시다. 그러면 얘를 빗변으로 보시고요. 얘를 B를 기준으로 봅시다. 그 B를 봤을 때 얘는 높이는 빗변 곱하기 사인 세타, 사인 B가 되는 거죠. 따라서 얘는 C 사인 B가 됩니다. 선생님, 저는 여기로 보고 싶은데요. 뭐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. 밑변이 경련이니까 얘는 뭐라고 하셔도 돼요. 그럼 빗변이 되고 얘가 사인 C니까 얘 대신에 얘는 뭐라고 써도 된다. 는 B 사인 C라고 하셔도 돼요. 그러면 삼각형 넓이 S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C 사인 B 또는 2분의 1 A B 사인 C 다 답이다라는 거죠. 2분의 1 AC 사인 C 사인 B 또는 2분의 1 AB 사인 C가 되는 거죠. 물론 이 선을 이렇게 그신다면 C를 밑변으로 해서 하시면 얘가 빗변이 돼서 그렇게 나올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뭐가 나온다? 2분의 1 A B, C 사인 A 이 형태도 된다라는 거죠. 그러면 A, B, C 상태를 볼까요? 요렇게 얘 두 변의 길이의 곱 곱하기 사인 값, 끼인각의 사인 값 곱하기 2분의 1, 얘 A, B 사인 C 곱하기 2분의 1 이렇게 B, C 끼인각의 사인 A 곱하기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. 아, 예각일 땐 이렇게 직각일 땐 해볼 필요가 없겠죠. 당연히. 그러면 둔각일 때는 어떻게 될 것이냐. 한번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해서 여기죠. 여기가 이렇게 돼요. 여기가 얘가 C잖아요. 그러면 얘가 C 빗변 C라고 하면 이 높이는 C 사인 180 마이너스 C 맞아요? 안 맞아요? 180 마이너스 B가 되네요. B 미안해요. 그쵸? 기억하세요? 사인 180 마이너스 B는 사인 값은 예각하고 둔각하고 같은 각일 때 사인 180 마이너스 세타는 사인 세타와 같다. 그쵸? 얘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같으면 그 사인 값은 뭐하다? 동일하다. 따라서 사인 180 마이너스 세타나 사인 세타나 똑같다. 따라서 쟤는 C, 얘 밑변이 A, 그 다음에 C 사인 B 곱하기 2분의 1. 따라서 둔각일 때도 얘랑 똑같다라는 얘기죠. 따라서 둔각이든 예각이든 동일하게 적용된다는 사실을 아시니까 이 모든 건 다 똑같다라는 거죠. 그래서 두 사이에 끼인 변, 두 사이에 두 변 곱하기 그 사이에 끼인 각의 사인값 곱하기 2분의 1이 삼각형의 넓이라는 걸 유도했어요. 자, 그러면 여기에다가 둔각도 상관없다. 자, 그 다음에 또 하나 생각하실 거. 바로바로 갈게요. 예. 뭐가 주어졌을 때? 외접원의 반지름이 주어졌을 때. 그럼 어떻게 될 것이냐? S는 2분의 1 AB sin C. 맞아요? 그럴 때 sin C는 2R분의 C다. 맞아요? 안 맞아요? 우리 사인 법칙에서 나왔죠? 따라서 4R분의 ABC다. 맞아요? 안 맞아요? 따라서 외접원의 반지름이 나올 때 삼각형 넓이 구하시려면 세 변의 곱을 4R로 외접원의 반지름의 4배로 나누시면 삼각형의 넓이가 나온다. ABC 곱하기 4 나누기 4R. 그러면 요번에는 내접원의 반지름, 중학교 때도 배웠었는데 사인 법칙 가지고 하는 가시고, 요번에는 내접원의 반지름으로 하시면 내접원의 반지름이 주어졌으면 어떡하냐? 예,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여기 내접원의 반지름이겠죠? 내접원의 반지름 R 이렇게 되시면 여기가 X, 여기 ABC로 할까요? ABC 이렇게 되면 지금 요 삼각형은 2분의 1 AR, 얘는 2분의 1 BR, 2분의 1 CR 하시면 이 전체 삼각형, 이 세 개의 삼각형 더하시면 전체 삼각형이죠? 그러면 2분의 R로 묶으시면 A 더하기 B 더하기 C, 따라서 2분의 A 더하기 B 더하기 C 곱하기 R이 됩니다. 얘를 세 변의 길이의 합의 반값을, 세 변의 길이의 합을 절반 나눈 것을 P라고 정합니다. 이제 그래서 PR이다. S는 뭐다? PR이다. 이렇게 정해져요. 따라서 외접원의 반지름을 이용하는 경우, 내접원의 반지름을 이용하는 경우 나왔어요. 그쵸? 이때도 얘는 세 변의 길이와 뭐가 필요해요? 외접원의 반지름이 필요하죠. 얘는 세 변의 길이에다가 내접원의 반지름을 곱하는 거야. 자, 그러면 나는 세 변의 길이만 가지고 풀겠다. 이때 나오는 게 세 변의 길이. 난 외접원, 내접원 몰라. 그럼 어떻게 할 것이냐? 또 다른 거 할 거 없이 하는 게 바로 헤론의 공식이라는 게 있습니다. 헤론의 공식을 한번 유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세 변의 길이만 가지고 우리는 삼각형 넓이를 구할 수 있을 것이냐를 고민한 게 헤론의 공식입니다. 자, 그러면 sin A는, 알겠죠? 이것을 다시 코사인으로 고칩니다. 코사인 A는 코사인 A와 사인 A 관계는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A의 루트겠죠. 맞아요, 안 맞아요? 그러면 코사인 A는 어떻게 구해요? 얘 A를 둘러싸고 있는 두 변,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에서 대변의 제곱을 빼고 2BC로 나누면 되죠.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돼요. 1 마이너스 2BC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 마이너스 A의 제곱. 맞아요? 그럼 통분한다 생각하세요. 뭐 한다? 통분. 그러면 여기서 얘는 2BC의 제곱, 얘도 2BC의 제곱. 맞아요? 안 맞아요? 그러면 루트 2BC가 될 거고요. 맞아요? 안 맞아요? 2BC의 제곱. 이렇게 될 거고요. 얘는 분모만 보시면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의 제곱. 맞아요? 안 맞아요? 지금 루트는 여전히 씌워져 있어요. 그럼 어떻게 되나요? 합차 공식. 한번 분모만 가지고 갈게요. 2BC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A의 제곱의 제곱. 됐나요? 그러면 2BC, 2BC. 한 번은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한 번은 마이너스 더하기 A의 제곱. 됐어요? 써볼게요. 그러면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더하기 2BC. 자, 요렇게 보실 때 얘가 뭐야? B 더하기 C의 제곱이죠. 그래서 정리하고 들어갑시다. 쓰려고 보니까 바로 보이네요. 이렇게 보시면 얘는 뭐야? B 더하기 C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A의 제곱이네요. 맞아요? 안 맞아요? 그래요. 한 번은 쓸게요. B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A의 제곱 곱하기 얘는 얘로 보시면 마이너스로 묶으셔야죠. 마이너스로 묶으시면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2BC예요. 그러면 A의 제곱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. 됐나요? 그러면 자, 합차 공식이 얼마나 이런 간단한 풀이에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보이시나요, 여러분? 합차 공식을 어떻게 풀 것인가? 다 전개해서 풀면 얼마나 바보 같은가? 이런 거에서 볼 수 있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얘도 합차 공식이에요. 그러면 얘는 빠져나가죠, 루트로. 그럼 분모는 2BC예요. 그러면 얘는 B 더하기 C, B 더하기 C, B 더하기 C, B 더하기 C, 마이너스 A, 한 번은 플러스 A, B 더하기 C 마이너스 A, B 더하기 C 더하기 A. 그 다음 뭐야, 얘는? 얘는 얘는 A, A, B 마이너스 C, B 플러스 C. 맞아요? 그러면 여러분 지금 저는 여기만 풀고 있어요. 잠깐 까먹으셨는데 여기 sin A는 요거니까 난 지금 루트 안에만 sin A 값만 계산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럼 다시 조얘랑 합쳐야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 할게요. 그럼 어떻게 돼? A 플러스 B 마이너스 C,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렇게 되는 거죠. 이게 뭐다? sin A다. 얘가 뭐다? sin A 값이었다. sin A를 나타내면 sin A 루트도 있어야죠. 자, 됐나요? 그러면 여기는 여기까지만 하셔야죠. 이미 여기 2BC는 루트를 벗긴 거였어요. 자, 그러면 여기다 집어넣어 볼게요. 자, 집어넣어 보시면 sin A였어요. 자, S는 2분의 1 BC 곱하기 2BC 분의 1 루트. 됐어요? 자, 얘를 우리가 뭐냐면, 자, P는 조금 아까 뭐였어요? 2분의 A 더하기 B 더하기 C였어요. 맞아요? 안 맞아요? 그럼 A 더하기 C는 몇 P다? 세 변의 합은 2P다. 세 변의 합은 몇 P다? 2P. 그러면 세 변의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2P다 라는 입장에서 둘게요. 그럼 얘는 2P예요. 얘는 뭐라고? 2P. 얘는 2P 넣었어. 하나. 얘는 끝. 얘는 B 더하기 C를 보세요. B 더하기 C는 2P-A. 맞아요? 안 맞아요? 그러면 여기 2P-A에서 A를 빼니까 얘는 2P-2A. 맞아요? 안 맞아요? 얘는 A 더하기 B 하시면 A 더하기 B 하시면 2P-C. 그러면 얘도 2P-C 마이너스 C니까 2P-2C. 얘도 그런 식으로 하시면 A 마이너스 B, 그쵸? 플러스 마이너스, 예. A 더하기 C니까 얘도 2P 마이너스 2B가 되는 거죠. 계산 안 해보셔도 아시겠죠? 그래서 2P 마이너스 2B가 됩니다. 그러면 다 2로 묶어내세요. 그럼 2가 몇 개 나와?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로 빠져나오시고, 그 다음에 루트 나오니까 4니까 4로 빠져나오면 되는 거죠.
그러면 얘 BC, BC 4분의 4의 루트 P의 P-A의 P-B의 P-C다. 4도 사라지니까 S는 루트 P의 P-A의 P-B의 P-C다. 맞아요? sin A가 굉장히 복잡했어요. 그쵸? 그래서 이런 공식이 나오는 거예요. 자, P는 뭐였다? 세 변의 합의 반. 세 변의 합의 뭐라고? 반. 네. 그 곱하기 각 그 P에서 A, B, C 세 변을 다 뺀 다음에 루트 씌우면 답이다라는 거예요. 어렵지 않죠? 세 변을 할 때 가장 간단하게 삼각형 넓이 구할 수 있는 헤론의 공식. 유도 과정에서 얘를 좀 정리하는 게 복잡하긴 했지만 합차 공식 쓰신다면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. 한번 해보실 만한 부분이에요. 결론을 기억하고 계시면 좀 편할 때가 많이 있으니까 기억해 주시기 바래요. 그러면 삼각형 넓이를 한번 다시 정리 한번 해볼게요. 무슨 공식이 있었나? 자, 한번 정리해 봅시다. S는 SAS. 두 변과 끼인 각의 사인 값을 곱해서 2분의 1이 삼각형의 넓이다. 2분의 1 AB sin C 또는 2분의 1 AC sin B 2분의 1 BC sin A ABC A, ABC, ABC 이렇게 해서 그게 다 이렇게 해당되도록 만들어져 있다. 그래서 두 변과 SAS, 두 변과 끼인각의 사인값 곱하기 2분의 1 하시면 삼각형 넓이다. 그 다음에 반지름, 외접원의 반지름 large R을 쓸 때 S는 4R분의 세변의 곱 ABC다. 또는 뭐다? PC가 아니라 PR. 자, 내접원의 반지름 R을 이용할 땐 요 P가 뭐예요? 세 변의 합의 반이 P다. 맞아요? 안 맞아요? 그래서 PR을 이용하신다. 그 다음에 또 하나 헤론의 공식, 이 세 변의 합의 반에서 P 곱하기 P-A, P-B, P-C의 값의 루트 값이 바로 삼각형의 넓이다 라는 헤론의 공식까지 요거 이용해서 문제 풀면 됩니다. 여러분 여기다가 하나 자 보실까요? 그러면 자, 평행사변형의 넓이. 평행사변형은 삼각형 넓이의 뭐예요? 그냥 변형판일 뿐이에요. 왜? 사변형은, 평행사변형은 삼각형이 몇 개 있는 거? 두 개 있는 거.
A, B. 이 두 변이 이루는 각 세타. 여기로 가시면 180- 세타잖아요. 사인 값은 뭐야? 사인 세타나 사인 180- 세타나 값이 뭐하다? 같다. 따라서 어떻게 삼각형을 그려도 똑같다라는 거죠. 이렇게 그리셔도 똑같다라는 거예요. 따라서 얘는 S, 평행사변형 넓이 S는 2분의 1 AB 사인 세타인데, 맞아요? 근데 그게 몇 개 있어요? 두 개 있어서 얘는 두 변의 곱 곱하기 사인 세타 하시면 평행사변형의 넓이 나온다. 맞아요? 그래서 AB 사인 세타다. 자, 평행사변형은 삼각형이 몇 개 있는 거다? 두 개 있는 거다. 요 삼각형 넓이 공식에다가 하나 더, 평행사변형은 삼각형이 몇 개지? 두 개지. 그래서 2가 사라지지. 두 변과 끼인각의 사인값. 자, 또 하나. 평행사변형에서 또 하나. 주어진 게 대각선이 주어질 때는 어떻게 될까? 대각선과 여기 세타가 주어졌을 때. 대각선 요 길이는 A, 얘는 B라고 할 때 얘를 어떻게 할 것이냐. 바로 그러면 얘로 이 A로 어떤 직사각형이 어떤 사각형이 주어졌는데 대각선 두 개와 그 사이에 끼인 각이 주어졌어요. 여기가 180- 세타로 하셔도 전혀 상관이 없다는 거죠. 사인 값은 동일해요. 다 사인 이용할 것인가. 얘랑 평행한 선 그시고요. 그 다음에 얘랑 평행한 선, 얘랑 커요. 이렇게. 그러면 요거랑 요거 넓이 같고 얘랑 얘랑 넓이 같고 얘랑 얘랑 넓이 같고 얘랑 얘랑 넓이 같아요. 맞아요? 따라서 이 큰 평행사변형의 요 사각형은 넓이가 몇 분의 1이다? 2분의 1이다. 얘가 B고 얘가 A고 얘가 B가 되잖아. 이 길이가 이렇게 되니까. 그 다음에 그 사이에 끼인 각 여기 세타, 여기 세타라고 하는 거잖아요. 여기가 B니까. 따라서 평행사변형 넓이 2분의 1, AB 사인 세타인데 맞아요, 안 맞아요? 그런데 요 지금 검은색 사각형은 그거의 반이니까 앞에 2분의 1이다. 그래서 대각선이 주어지고 그 사이에 끼인 각이 주어지면 삼각형 넓이 공식과 비슷하다. 이해가시죠? 예. 그래서 이 삼각형 넓이 공식 요거 가지고 또 문제 푸는 것. 그럼 뭐 또 사인 법칙, 코사인 법칙 등등등이 등장하면서 다시 복잡해지는 문제의 양상을 띠겠죠. 그래서 한 번 더 좀 문제 여러 가지 풀어보는 다음 시간이 있어야 되겠죠. 여러분 열심히 외우셔야 돼요. P 세 변의 길이 합의 반, PR 4R분의 ABC, 또 헤론의 공식, 그 다음에 두 사이에 끼인 각, 두 변과 그 사이에 끼인 각의 사인값 곱하기 2분의 1이 삼각형의 넓이 공식이다.
줄줄줄 외우고 계셔야 돼요. 다음 시간에는 삼각형 넓이의 문제풀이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